안녕하세요. 씨엔아이 소비자연구소 대표 조유미입니다. 저희 어, 소비자 정보 플랫폼 씨맵이 칠 개월을 딱 넘어섰는데요. 아, 드디어 구독자 천 명을 달성했습니다. 네, 아, 저희 채널과 함께 해주신, 네, 구독자 여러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영에서 천 명 될 때까지가 유튜브 채널 운영할 때 가장 힘들다고 하던데 어쨌든 첫 고비는 칠 개월 만에 넘어선 것 같습니다. 유튜브에 많은 분들이 보시게 하려면 재미있게 해야 된다고 그러는데요. 세상에서 제일 어려운 게 재미있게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. 이 소비자 이슈는 특히 재밌기가 참 어렵습니다. 왜냐하면 대부분 다 법을 다뤄야 되고 사실에 입각해서 정제된 이야기들을 나눠야 되기 때문에 뭐 과장하기도 힘들고 또 비유를 너무 많이 들어서 무슨 말인지 애매하게 하기도 굉장히 어렵고, 그래서 참 재밌고 쉽게 하려고 노력은 많이 하는데 아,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. 아, 그리고 이제 우리가 주로 법을 많이 다뤄야 되는 부분들이 많이 있어요. 소비자들의 피해를 예방하고 보호하고 또 피해가 발생된 이후에 대부분 다 분쟁 조정을 하거나 뭐 소송을 하거나 그렇게 되지 않습니까? 그러면 결국 다 법적인 과정을 거쳐야 되기 때문에 아, 독일 같은 경우에는 그 소비자 그 정책을 총괄하는 부처가 법무부로 되어 있고요. 미국 같은 경우도 대부분 소비자 운동을 변호사들이 많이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법을 다뤄야만 소비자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 우리나라도 지금 소비자 관련한 보호를 위한 기본적인 법률, 교육을 위한 것, 정보 제공을 위한 여러 가지 제반의 그 법적으로 갖춰져야 되는 부분들이 굉장히 미진한 게 많습니다. 이번 이십 대 국회에서도 반드시 통과돼야 되는데 잘 안 된 몇 가지 법들이 굉장히 많이 남아 있고요. 향후에 다음 국회에서도 소비자를 좀 잘 아는 분들이 국회에 많은 활동을 하셔서 소비자를 위한 다양한 법들을 좀 체계적으로 만들어 가야 되는 게 굉장히 필요하다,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. 어쨌든 이제 법적인 이야기들을 자꾸 하게 되니까 어렵고 복잡하고 딱딱하게 되는데, 어쨌든 재밌고 쉽고 또 어, 필요한 정보들을 이렇게 다양하게 다룰 수 있도록, 예, 저희가 계속적으로 노력을 많이 하겠습니다. 현재 그 저희 씨맵에는요, 그 다섯 개 코너를 요일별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원래는 오전 열한 시에 업로드를 하다가 저녁 시간에 업로드하는 게 더 보기가 편하다, 퇴근 시간 이후에, 어, 집에서 이렇게 볼 수 있어서 저녁에 하는 게 좋겠다, 이래서 이제 지금 저녁 일곱 시에 업로드를 하고 있는데요. 일곱 시로 업로드 시간을 바꾸고 나니까 오히려 들어와서 보-, 보시는 분들이 좀 줄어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다시 오전으로 바꿔야 되나 지금 막 고민을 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. 어쨌든 현재 월요일 날은 소비자 핫 이슈, 그래서 주로 문제가 되고 있는 소비자 이슈 관련한 이야기들을 제가 진행하면서 하고 있고요. 화요일 날은 조윤미의 소비자 세상, 그래서 제가 생각하고 있는 여러 가지 중요한 과제들 이런 거 이야기 좀 나누고 있고요. 수요일 날은 분쟁 호트, 그래서 소비자 분쟁과 관련된 사례들을 저희 김혜란 변호사와 은지연 상임위원님이 같이 나누고 있고, 목요일 날은 금융 코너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몇 분 금융 관련한 운동하시는 분들이 같이 이제 금융 관련해서는 지금 굉장히 이슈들이 많습니다. 어려운 이야기들도 많고요. 그래서 하고 있고, 금요일 날은 그 화장품에 관련된 예, 코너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최지연 작가님하고 송자은 화장품협회 부장님하고 같이 화장품 관련한 이야기들을 다루고 있는데요. 이 각각의 그 내용들 외에도 뭐 식품이라든가 또는 자동차, 뭐 그래서 굉장히 다양하게 분야별로 또 다뤄야 되는 영역들이 많이 있어서 아, 내년부터는 좀 새롭게 코너를 만들어서 좀 더 폭넓은 음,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할 수 있도록 어, 그렇게 준비를 좀 하고 있습니다. 음, 어쨌든 이제 재밌고 또 의미 있고 또 여러분들이 필요로 하시는 정보들을 구석구석에 좀 많이 담기 위해서 어, 계속적으로 노력을 많이 하고 있으니까 어, 구독자 더 많이, 예, 이제 천 명 넘었었습니다만은 만 명, 십만 명 될 때까지 저희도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노력해서 더, 더 좋은 영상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. 여러분도 어, 이 채널 함께 키워가시고 또 더 좋은 어, 채널이 되도록 어, 다양한 제안이나 뭐 댓글도 좀 많이 달아주시고 또 다뤘으면 좋겠는 주제들, 필요로 하시는 정보들 뭐 이런 것들도 댓글에 좀 많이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희 현재 출연하시는 분들 대부분이 다 자기 직업을 갖고 있는데 아, 시간을 쪼개서 자원봉사로 출연하셔서 이렇게 오시는 분들이에요. 그래서 굉장히 고마운 분들이고, 그분들이 있어서 지난 칠 개월 굉장히 힘들기도 했지만 또, 어, 함께 버텨올 수 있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. 어쨌든, 어, 더 많은 소비자들이 더 필요로 하는 정보들 공유하는 그런 공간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앞으로도 포-, 어, 열심히 노력을 할 테니까 여러분도, 어, 주변에 구독 많이 홍보해 주시고요. 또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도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다음에 또 더 많은 그 구독자, 아, 되면 또 찾아뵙고요. 또 한 달에 한 번 정도씩은 이렇게 따로 여러분들과 진행되는 상황에 대해서 또 이야기하는 그 시간을 계속 갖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 구독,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. 알람 설정 꼭 하셔서 저희가 업로드 할 때마다 들어오셔서, 아, 내용 봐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